자, 안녕하십니까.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뭐 좀 자주 만나긴 해도 더 좋죠.
밥 좀 사세요.
<laughs> 네. 일단 어, 오늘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 선수들의 어떤 포지션이나 전수 어떤 변화가요, 상당히 심해요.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멋진 차단, 공격 흐름 끊어냅니다. 호날두, 에투, 앙리, 필립 람. 가로채기로 다시 한번 공격권 가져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공을 확실히 따르진 못했습니다만 멋진 태클입니다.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자, 타이밍 기가 막히게 맞춰서 뛰어들어갔지만 옵사이드. 아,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자, 부심이 고민도 하지 않고 길을 들었습니다. 누가 봐도 분명한 옵사이드.
아, 지금 공격수 스스로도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위치였네요.
비달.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멋진 패스. 저렇게 공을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 아주 멋진 플레이입니다. 제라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좋은 움직임. 티에리 앙리. 메시. 자, 오른쪽에서 잘 올려줍니다. 리오넬 메시. 자, 좋은 연결. 리오넬 메시. 네, 이번 슈팅이 골문 위쪽 구석으로 날아갔다면 좀 좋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요.
음, 지금은 패스를 하지 않은 것인데 골이 안 됐으니까요. 아, 좀 화가 날 만하죠.
비달의 중간 차단. 로이스. 괜찮은 기회인데요. 좋아요. 아, 멋진 수비. 네, 골키퍼가 수비들에게 열심히 위치를 지정해주고 있는데요. 회심의 발리 슈팅. 펠라이니, 호날두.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아, 슈팅으로 마무리할지 아깝습니다. 앞서 나갈 수 있었는데요. 아, 제공 시간이 긴 고공 패스인데요. 메시.
마르코 로이스, 비달. 움직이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제라드. 네, 공소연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수비로서는 상상하기 싫은 악몽입니다. 자기 편 골문에 공을 밀어넣고 맙니다.
네, 뭐 본인이야 사실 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팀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사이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망연자실한 모습. 자책골로 점수를 내주는군요. 아르투로 비달, 마이콘. 네, 전반전이 이렇게 끝납니다. 예상만큼 골이 많이 터지진 않았던 전반전 경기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아쉬운 점이 좀 남았던 전반전이에요. 일단 이렇다 할 만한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네.
멋진 태클. 자, 공은 따르지 못하는군요. 스티븐 제라드. 자, 뒤꿈치로 살짝 방향전환 절묘합니다. 공간 열려 있습니다. 네, 멋진 골로 연결합니다. 다시 한번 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완전히 지배하는 모습입니다. 자, 상대팀이 도무지 반격할 기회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꼼짝없이 당했어요. 강력한 압박 수비에 볼을 빼앗겼기 때문에 이런 일 대일 기회를 내주고 말았는데요. 공격수들의 집중력은 일단 좋았네요.
이 대 영이 됩니다. 마이콘, 제라드. 두 선수 간의 연결이 좋습니다. 자, 찬스. 아, 멋진 수비. 적절한 타이밍에 끊어줍니다. 티아고 실바, 마루앙 펠라이니, 스티븐 제라드. 네, 역시 이 팀이 왜 우위에 있는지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패스 연결 정말 기막힙니다. 펠라이니. 자, 볼 컨트롤 좋습니다. 먼 거리 슛! 네, 키퍼가 여유있게 막아냅니다. 자, 공 뺏기면서 공수가 전환됩니다. 리오넬 메시, 티에리 앙리, 펠라이니, 문전 쇄도 좋습니다. 네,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아, 이번엔 노려볼 만한 슈팅이었는데 뭐 괜찮았지만 벗어납니다.
일단 뭐 슈팅 자체 시도는 이해가 되는데 이 밸런스가 무너졌어요.
아, 연...
지금은 공격수의 마음이 좀 앞섰던 것 같아요. 약간 좀 먼저 들어갔는데 지금 뭐 심판이 잘 본 거예요.
아, 강력한 태클인데요. 공 흘러갑니다. 마르코 로이스, 비달, 골 아, 찬스입니다. 하지만 네, 옵사이드.
물론 이제 공격수 쪽에서 수비수와 동일선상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온사이드였겠지만은 지금은 좀 앞서 있었어요. 옵사이드 맞습니다. 네.
펠라이니의 중간 차단. 제라드, 앙리, 사무엘 에투 태클 성공합니다. 공 뺏어냅니다. 로이스, 리오넬 메시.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뭔가 만들겠는데요. 자, 골 찬스가 될 수 있었던 순간 잘 막아냅니다. 마르코 로이스, 비달 끝까지 끌고 갑니다. 자, 수비 압박이 심한데요. 아, 멋진 가로채기, 공격 차단. 야야 투레, 제라드, 다니 알베스, 프랑크 리베리, 메시, 아르투로 비달, 팔카우, 마루앙 펠라이니, 제라드, 마르코 로이스, 비달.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 네, 주심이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끝까지 실점을 허용하지 않.